칠십 년 역사의 스위스 보청기, 전북 소리보청기. 소리보청기 하면
삼십 분 오케이입니다.
삼십 분이 오케이.
예, 삼십 분 오케이가 스마트폰처럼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.
네,
네.
네.
그렇습니다. 고객이 방문했을 때 에, 무료 청력 검사와 또 정확한 피팅, 고객님에게 맞는 정확한 피팅을 해서 깨끗하고 부드러운 그 소리를 고객님에게 전해드릴 수 있는 충전식 보청기를 착용해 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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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네. 아, 이전에는 어떤 방식이었죠?
이전에는 그 귓본을 떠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걸리고 또 그 안에 약을 넣어서 착용을 하는데 지금은 어 바로 그 자리에서 어 피팅을 해서 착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충전식 어 보청기가 요즘 대세이고요.
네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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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또 충전식 보청기는 핸드폰처럼 그냥 간단하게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.
예. 예. 예.
핸드폰하고 연결을 해서 블루투스를 어, 활용을 해서 핸드폰을 만지지 않고도 통화가 가능하고 그 찬양 또 설교 말씀을 어, 들을 수, 보청기로 들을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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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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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굉장히 지-, 진보된, 예?
네.
어, 변화된 그런 보청기네요.
네.
예, 정부 지원 보청기 전문, 예, 무료 검사가 가능하다고 그러는데, 예.
네.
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배터리 교체가 없는, 필요가 없는, 바로 휴대폰처럼 사용할 수 있는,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보청기가 소리 보청기.
네. 네. 네.
네.